나이가 들면서 자꾸 기억력이 떨어지는 체험을 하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깜빡깜빡 잘 잊어버려서 혹시 치매는 아닌지 걱정하시는 분도 있으실 텐데요. 하지만 기억력도 근육과 같이 단련하면 강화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시각화를 활용해서 기억력을 강화하는 두뇌훈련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각은 우리의 오감 중 뇌에 가장 크게 영향을 미치는 감각입니다. 그리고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직접 본 것과 시각적으로 생생하게 상상한 것은 비슷한 뇌피질을 활성화시키죠. 또한 우리 뇌는 장소에 대해 예민합니다. 뇌에서 기억을 담당하고 있는 해마는 주변의 환경, 장소가 어떠한 변화가 있었는지, 어떠한 특성이 있었는지에 반응하면서 생존에 필요한 경우 이것을 기억합니다. 그래서 이천오백 년 전 고대 그리스의 시모니데스라는 시인이 시초가 되어서 알려진 장소 기억법도 이러한 뇌의 특성이 반영된 것이죠. 지난 이천십팔 년 기억력 트레이너로 유명한 에란 카츠가 한국에 방문하여 강연한 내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문자가 아닌 시각화 장소 기억법을 활용하신다면 원하는 정보를 훨씬 잘 기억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기 위해서 예시로 시장에서 살 물건 리스트를 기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소기억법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먼저 여러분이 있는 곳이나 집, 익숙한 공간을 시각화로 떠올리셔야 합니다. 그 장소에 여러분이 구입하고자 하는 물건을 하나하나 올려보는 것이죠. 저는 이 열다섯 가지 물건을 구입하고자 적어보았습니다. 이제 시각화를 통해서 이 물건을 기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집을 상상하시면서 시각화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주방을 떠올려 보겠습니다. 주방 식탁의 왼쪽에 사과가 있고 오른쪽에 대파가 있습니다. 냉장고 옆에는 달걀이 있고요. 냉장고 안에는 두부가 있습니다. 의자 위에 감자가 있습니다. 싱크대에는 돼지고기가 있고요. 싱크대 옆 선반에는 올리브 오일이 있습니다. 수납장에는 후추가 있네요. 거실로 나와 보겠습니다. 거실의 테이블 위에 머그컵이 있고 그 옆에 생수가 있습니다. 텔레비전 왼쪽에는 탁상시계가 있고 소파 위에는 잠옷이 있네요. 화장실로 들어가 보니 욕조 위에 방향제가 있고 변기 위에 화장지, 세면대에는 고무장갑이 올려져 있습니다. 자, 이제 기억한 것을 시각화한 장소와 함께 떠올려 볼까요? 여러분은 몇 가지를 떠올릴 수 있으셨나요?
이렇게 글자로 기억하는 것보다 공간을 시각화해서 기억하는 것이 훨씬 더 기억을 잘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을 응용하셔서 여러분이 기억하고자 하는 정보를 장소에 배치하여 기억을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즘 생활 환경에서 새롭게 들어오는 정보가 너무 많고 신경 써야 하는 일들이 많아 깜빡깜빡 잊어버리는 경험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훈련으로 나도 기억을 잘 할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보셨으면 하고요. 수면, 영양, 운동도 기억에 큰 영향을 주는데 특히 수면에 대해서는 최강뇌 연구소의 첫 번째 파트에서 다루었으니 이 내용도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행하시면서 궁금한 내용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최강뇌를 위한 유익한 브레인 트레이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